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꿍밤입니다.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홀로 보내는 분들이나 가족들 뵙는 분들이나 모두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몸무게가 다행히 육십육 점 오 킬로그램로 영 점 오 킬로그램 내려가서 한숨 돌렸습니다. 저번에 초밥이랑 치킨 먹은 덕분에 이성이 조금 돌아왔어요. 배달은 앞으로 주 일 회 라고 하면 제가 또 폭주할 것 같아서 쉬는 날만 자유롭게 허용하는 정도로 바꿔볼게요. 양심적으로 이 정도로 집밥 챌린지라고 하기는 못하니까 이제 그냥 소소하고 수수하게 다이어트하는 일상 브이로그라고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연휴 동안 팍팍 배달시켜 먹으려고 한 계획은 잠깐 접고 저번에 계획했던 삼 일 단식이나 살짝 해볼게요. 아니 뭐 그냥 거창하게 한 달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육십사 킬로그램로 되돌리기 위한 자그마한 시도예요. 그리고 저 한 박스 재고 떨이도 해야 되니까 가끔 심심할 때만 깔짝깔짝 단쉐 단식 해야겠습니다. 저 휴지통 오랜만이죠? 그냥 첫날의 브이로그 생각나서 찍어봤어요. 몇 달 전보다 한층 너저분해진 주방. 어느새 제 루틴이 되어버린 단백질 쉐이크가 보입니다. 이놈 먹으면서 약간 뱃속이 부글거리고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단쉐 때문인 것 같습니다. 침실도 한결 더 너저분해졌군요. 책상에는 액정 타블렛 정리한 지 오래입니다. 요즘 그림을 통 그리지 못하고 있어요. 촬영이 더 재밌기 때문이죠. 음. 오랜만에 베란다도 열어봅니다. 링클 매년 필터 교체해줘야 되는데 삼, 삼 년간 갈지 못해서 구린 냄새가 진동합니다. 한약 냄새는 아니고 뭔가 그냥 정말 음쓰다운 냄새가 납니다. 음식 쓰레기요. 간만에 영어 자막을 달아봅니다. 영어권 꿍님이 안 계셔서 영어 자막을 안 올린 지 오래되어서 엄청 밀렸습니다. 열다섯 개 정도 되려나? 더 되려나? 메모장에 번역해서 업로드하면 편할 텐데 저는 방법이 어려워서 지금도 그냥 직접 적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랑 구글 번역기의 힘을 빌려서요. 제가 다이어트 다음으로 흥미가 많은 주제가 영어 연습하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가끔 영어로 나레이션 해볼게요. Hi everyone, thank you for coming to my video <laughs> channel. I'm on my younger brother's car going to Incheon. I was going to stay overnight, but the weather bad, so I'm making it a day trip. 아, 이렇게요. 암튼 저녁 먹, 점심 먹고 후식으로 대게 먹었습니다. 부끄러운 실력이어도 가끔씩 영어를 써줘야 실력이 늘 테니까 가끔씩 영상 통으로 영어로 나레이션 해보기도 노력해볼게요. 하하. 집으로 가는 길은 사촌 동생 차를 타고 가요. 집, 집 앞까지 데려다 줬는데 메롱이 산책하느라고 결국 양말을 적시고 말았어요. 메롱이 오늘은 바닥에 발을 딛지 못했네요. 다행히 몸무게 유지 성공, 저녁은 건너뛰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게 된 새로운 사실, 가끔 댓글창에 일이라고 적던 사람이 사촌동생이었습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스팸인 줄 알고 지우고 있었어요. 너무 웃겼네요. 그럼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뿅!